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는요, 다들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피벗 신호도 나온 만큼 이는 증시 환경에 우호적일 것이다 라고 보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변동성에 대해서는요, 조금 불안감 여전합니다. 특히 기술주가 상승 랠리를 주도했지만 다시 한번 이런, 이런 랠리를 이끌어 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아직은 의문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좀 하이브 종목 좀 빠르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오늘도 기사 보시고 또 들어오신 모든 분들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그리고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가시고요. 무엇보다 팔월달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히 오늘 여러분 주가를 보면서 주가 흐름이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하는가 싶었더니 횡보 중에 한 소폭 지금 영 점 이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요, 시간에서 보니까 오히려 상한가를 가면서 십팔만 육천 원으로 최종 마무리됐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어떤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마감을 했는지 궁금해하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 가장 큰 이슈가 하나가 뭐냐요? 바로 자, 민희진과 관련된 화두입니다. 자, 민희진이 지금 어도어 대표직서 물러나서 자, 신임 대표가 오히려 세워졌죠. 자, 하이브에 지금 김주영이라고 하는 사내 이사가 선임이 됐는데, 자, 대표가 전격적으로 교체가 되다 보니까 자, 이렇게 주가의 흐름이 오히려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교체 이슈가 과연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지금 정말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단 말이죠. 특히나 지금 에이치알 전문가인 김주영 사내이사 선임과 더불어서 민희진, 어도어 경영, 또 프로듀싱 모두 쥐게 되었는데, 분쟁 과정에서 멀티 레이블 문제점이 파악이 됐고요. 자, 하이브에서는 오히려 예외 없다라고 인사를 강행했습니다. 하지만 민 대표 측에서는 일방적인 통보였다고 하면서 이건 주주 간의 계약 위반이다라고 지금 들고 일어섰거든요. 앞으로의 주가의 향방이 자, 이런 이슈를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다시 한번 시간에서 상한가를 간 시점에서 앞으로 하이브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와 줄 텐데요.
섣부르게 여러분 예측이나 감에 일단 의존하지는 마시고요. 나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가지고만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일단 중요한 것보다 미리미리 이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소폭 정규장에서 하락한 자리로부터 시간 내에서 크게 오른 시점에서부터 앞으로의 주가의 향방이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특히나 정보 좀 약하시거나 지금 확실하게 갈피를 잡지 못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기회를 새롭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이브 관련해서 새로운 이슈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하이브라고 종목명을 보내주시게 되면 방금 있었던 이슈에 대해서 전반적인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요. 이제 여러분 선택과 집중에 흔들림 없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아무래도 지금 가장 큰 이슈가 바로 지금 민희진 대표 측에서는 하이브 일방적인 해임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 뉴진스 프로듀싱 지속 여부 협의도 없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가장 큰 이슈, 그래서 하이브는 무슨 근거로, 그쵸? 주주간 계약을 해지한 것인가? 보통 주주간 계약 일방적 해지는요, 법원의 가처분 인용 판결에 불복하겠다는 거고, 주주간의 이런 계약 자체로는요, 일방적 해지로 인한 위약금 이백억을 자, 민 대표 측에게 줘야 하면 물론이고요. 향후에 하이브는 법원 상대로 한번 방기 든 걸로 인식이 돼서 자, 본안과 관련된 천억짜리 소송에서 법원을 설득해야 하는 부분도 있고 또 결정적인 증거를 또 제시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법원에서는 하이브 손 안 들어줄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가 이십칠일짜리 일단은 이사회를 열고 민희진 대표를 해임하는 이슈가 지금 크게 시장에서 주목이 되고 있는 거, 한마디로 지금 속보가 된 거죠. 새 대표가 지금 김주영 하이브 최고 인사 책임자 선임됐기 때문에요. 자, 이런 파급 효과 속에서 자, 거의 동일한 기사가 계속적으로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제 다만 뭐 어도어 사내 이사직은 유지를 하면서 뉴진스 프로듀싱 업무 또한 그대로 간다고 하는데, 여러분 여기에 대한 동의는 아직 없는 것 같고요. 사실상 뭐 대표 교체는요, 예상된 수순이기도 했습니다. 민 대표가 이 하이브를 상대로 의결권 행사 금지 가처분 신청 등을 내는 등의 이 대표직을 사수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대응하는 와중에도 이 하이브 측 인사로 이사진을 교체를 했거든요. 이대, 이에 따라서 어도어 이사회가 일 대 삼 구도로 재편되면서 민 대표 해임이 가까워졌다라는 관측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자, 결정적으로 지금 민희진 어도어 대표 전격 교체를 이슈를 가지고 자, 일인자 군림 문제였다라는 것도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수선한 상황에서 하이브는요, 어도어 내부 안정화가 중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 신임 대표의 유한 킴벌리 인사팀장과 이 크래프톤 에이치알 인사관리, 이 본부장 등을 거치낸 김주영 어도어 사내 이사를 선임하게 된 겁니다. 자, 이에 하이브가 사내 이사직을 유지한다고 밝혔으나 이번 인사는 민전 대표 의사는 좀 무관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또 한 번 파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앞으로요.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어느 순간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예측 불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시간의 상한가를 가더라도 한편으로는 당연히 흔들릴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주가는 소폭 하락하면서 종가 마무리하는가 싶었더니 오히려 시간에서 크게 오르면서 십팔만 육천 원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앞으로가 정말 중요한데요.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이 그냥 가만히 있지 않겠죠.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구간에서 더 이상 마음 뺏기거나 물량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는 건데요. 더군다나 이렇게 여러분 혹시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반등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신 것처럼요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현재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하이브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하이브라고, 하이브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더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다, 특히 지금 전반적인 여러 상황에 대해서 고민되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정보 이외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별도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을 기점으로요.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 또 특별하게 또 팔월달 가기 전에 마지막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팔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팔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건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예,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다 만큼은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팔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팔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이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천 퍼센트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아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삼백억, 자본총계도 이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엠에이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냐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쭌교수와 함께 팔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